네, 반갑습니다. 작은 미용실 성공하기 프로젝트 연봉 1억 벌기 시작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새로 오신 분들 계시고 낯설죠? 그쵸? 이런 거 이제 방송에다만 보던 내용을 현장에서 들으니까 어때요, 감회가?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어떠세요?
네?
어떠세요?
기대돼요.
기대돼요? <laughs> 기대하셔도 됩니다. <laughs> 네, 여기 계신 분들은 오래 묵으셔서. <laughs> 네. 사실 이런 경영 강의를 함으로 인해서 우리가 기술만 잘 배우고 한다고 해서 뭐든지 잘 되지 않습니다. 지금 제가 경험상으로 봤을 때 기술이 월등히 높아도 매출이 없어서 힘들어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요. 마케팅을 너무 잘하는데 기술이 없어서 헤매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그러신 분들 너무 많기 때문에 우리가 항상 느낄 때는 내가 무엇을 잘해야 될지 항상 고민을 해보셔야 되고, 예전에 비해서 확실하게 다른 점이 많이 생겼습니다. 그 생긴 게 뭐냐면, 눈에 얘기했던 게 우리나라는 2000년대하고 2000년대 이후로 나눠져요. 굉장히 많이 나눠집니다. 2000년대 이전에는 그냥 열심히만 했으면 먹고 살았어요. 그리고 많이 할 필요도 없었고요. 자기가 하고 있는 일에 묵묵히 열심히만 했으면 먹고 살았어요. 근데 2000년대 이후가 넘어가면서 이게 시대가 바뀜과 동시에 어떤 흐름이 생겼냐면 바로 인터넷이라는 게 생겼어요. 인터넷이라는 게 홍수처럼 엄청나게 밀려오고, 이 인터넷이라는 게 어떻게 또 다르냐면 너무 자주 바뀌어요. 이 컨텐츠가 너무 자주 바뀌다 보니까 이거를 내가 따라갈 수가 없어요. 따라갈 수가 없다 보니까 이거를 너무 따라가다 보니까 돈은 돈대로 들고, 돈은 돈대로 들고, 돈 버리는 버리대로 안 돼요. 그러다 보니까 너무 또 발달되고 하다 보니까 이거에 내가 치중하다 보니까 시간, 내가 뭐 마음만 조급조급하고 시간만 계속 허비가 돼요. 그러다 보니까 시간이 너무 허비가 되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 나중에는 이것도 이루는 게 없고 저것도 이루는 게 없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런 상황이 진짜 너무 많은 문제점이 발생이 되다 보니까 2000년대 이후에는 많은 조급증이 생기는 사람들이 정말 많아졌습니다. 자, 오늘 작은 미용실 성공하기 프로젝트 연봉 1억 벌기 주제는요, 정보화 시대에 살아남는 방법입니다. 혹시 인터넷 SNS 활용 많이 하세요?
계획 중인데 엄두를 못 내겠어요.
예. 엄두를 못 내겠죠? 네. 봐봐요, 몸으로 하잖아요. <laughs> 인터넷 활용 많이 하세요? 안 하시죠? 네. 활용 많이 하세요? 안 하시죠? 네. 활용 많이 하세요? 안 하시죠? 네. 활용 많이 하시나요? 안 하시죠? 네. 2000년대 이전의 사람들입니다, 다. 2000년대 이전 사람들이에요. 지금 이런 말을 하시는 분들은요, 2000년대 이전 사람이에요. 아직도 2000년대 이후로 넘어오지 못하는 분들이에요. 제가 아까 뭐라고 했죠?
2000년대 이전 사람은 열심히만 하면 먹고 살았는데 2000년대 이후에 2000년대 이전의 생각을 갖고 계신 분들은 어떻게 돼요? 엄청나게 힘들어지고 있어요. 말도 못하게 힘들어지고 있습니다. 왜요? 급변하는 시대의 흐름에 내가 그걸 맞춰가지 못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어때요? 항상 힘들어요. 항상 힘들어요. 예전에는 그냥 열심히만 했으면 그 힘든 과정을 내가 다 이겨낼 수 있었었는데 지금은 그거를 이겨낼 수 있는 내가 능력이 없는 거예요. 하려고 하지만 막상 하려고 하지만 이게 실질적으로 엄두가 나지가 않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예전 사람들과 지금 사람들을 비교를 해보면 어떻게 돼요? 나이 드신 분들이 더 많이 도태되고 있어요. 그리고 점점점 젊은 사람들이 막 치고 올라와요. 근데 그 젊은 사람들이 치고 올라오는 게 무서울 정도로 치고 올라옵니다. 말도 못하게 치고 올라오는데요. 그리고 또한 뭐예요? 버는 액수가 달라져요. 버는 액수가 예전에 일했던 그 아날로그식으로 일했던 그 사람들보다 지금 젊은 사람들이 버는 액수는요, 말도 못하게 달라집니다. 특히 예전에 했던 아날로그 시대 때 했던 분들은 하드웨어만 커요. 미용실만 커요. 미용실 하나, 둘, 셋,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일곱 개, 20개 막 이렇게 갖고 계신 분도 있어요. 근데 실질적으로 순수익이 많이 남을까요? 안 그렇다는 거죠. 이쪽 돈 벌어서 이쪽 메꿔놓고 이쪽 돈 벌어서 이쪽 메꿔놔요. 한 집 잘 되고 나머지 미용실은요, 그냥 현상 유지예요. 근데 그건 적자예요. 왜 적자예요? 내가 가게 하나 오픈할 때마다 1억에서 1억 5천 정도가 들어가요. 그런 체인점을 하시는 분들은. 또 그런 체인점 하시는 분들은요, 미용실도 정말 럭셔리하게 꾸며놔요. 보이기 위한 그것 때문에 엄청나게 럭셔리하게 꾸며놓기 때문에 미용실 투자를 엄청나게 많이 한단 말이에요. 근데 실질적으로 순이익이 별로 없어요. 그냥 앞으로 나고 뒤로까지는 구조예요. 앞으로는 돈 많이 벌죠. 하지만 실질적으로 내가 손으로 이렇게 계산해 보니까 얼마 남지 않아요. 근데 요즘에 2000년대 이후에 있는 아날로그 시대에서 디지털로 넘어간 세대, 젊은 세대들은요, 미용실을 그렇게 크게 내리지 않는다는 거죠. 그렇게 크게 내지 않는다는 거죠. 예약제로 다 운영하면서 정말 이렇게 조그만 미용실에 1대1로 하면서 아주 고가의 미용실을 운영하고 고객을 그 동네 손님만 의지하는 게 아닌 뭐예요? 전국에 있는 손님이 다 내 손님인 거예요. 그래서 한 가지만 잘해요. 여러 가지를 잘하는 게 아니고 업스타일도 잘하는 게 아니고 뭐 커트도 하는 것도 아니고 뭐 파마도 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하나만 잘해요. 열펌이면 열펌 하나만 잘하고 염색이면 염색 하나만 잘해요. 그래서 그 사람들의 상대를 해서 뭐예요? 전국에서 손님을 끌고 와요. 그리고 객단가가 굉장히 비싸죠. 20만원, 30만원, 40만원, 50만원, 100만원 이렇게 하시는 분들 되게 많아요. 실질적으로 열펌 하는데 복고펌 하는데 200만원 받는 사람도 있어요. 상상하셨어요? 상상해보셨어요? 네. 열펌 하는데 200만원 받는데 과연 올까요?
손님 안 오죠.
아니, 돈 많은 사람들이야 그렇게 가겠죠.
저는 100만 원짜리 파마도 받아왔어요. 안 올 것 같죠? 와요. 어떻게 와요? 내 머리가 소중하기 때문에요. 한 달 동안 아르바이트해서 와요. 한 달 동안 아르바이트해서 와요. 그거 복구하려고. 근데 그런 사람들이 한두 명 있는 것 같죠? 전국에 넘쳤다는 거죠. 그런 사람들이 전국에 엄청나게 넘쳐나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런 미용실을 운영하는 젊은 세대들은 여유가 있는 거죠. 왜요? 하루에 한 명만 받으면 되니까. 하루에 내가 10명, 20명을 받을 것이냐, 손님을 5명 미만으로 받을 것이냐, 생각을 바꿔야 된다는 거죠. 이게 바로 뭐예요? 정보화 시대라는 거죠. 2000년대 이후의 사람들은 뭐예요? 정보화 시대에 활용을 잘하고 있다는 거예요. 하지만 2000년대 이전의 사람들은요, 아직도 몸으로 일을 해요. 단가도 싸지, 고객은 많이 와야 된다고 생각을 하지, 동네 손님만 운영해요. 동네 손님이 최고라고 생각해요. 그런 말 있죠? 동네에서 말 잘못 나가면 어떻게 돼요? 망하죠? 그쵸? 망해요. 하지만 온라인상에서는 어때요? 온라인상에서는 댓글이 망해요. 댓글 하나 잘못하면 망해요. 온라인상에서 댓글이 안 좋은 댓글이 많이 올라갈수록 망합니다. 하지만 고객은요, 전국에서 옵니다. 그리고 객단가를 내가 올릴 수 있어요. 내가 가격을 마음대로 올릴 수 있어요. 그래서 그런 시스템을 내가 만들어야 된다는 거죠. 그 시스템을 만들기 위해서 항상 세 가지를 잘 하셔야 돼요. 뭐예요? 기술, 마케팅, 인성. 이 세 가지가 중요합니다. 기술. 뭐예요? 필연한 노력을 해서 내가 한 가지는 무조건 어느 누구보다도 잘해야 된다는 거죠. 어느 누구보다도 내가 그 동네에서는 최고 머리 잘하는 사람, 일단은 동네에서 인정을 받아야 돼요. 이 동네에서는 내가 뭔가를 하나는 제일 잘한다고 인정을 받으셔야 됩니다. 커트면 커트, 펌이면 펌, 염색이면 염색. 이 동네만큼은 내가 최고의 기술력을 갖고 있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커트, 펌, 염색 모든 거 다 잘하려고 노력하지 마세요. 한 가지만 잘하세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뭐라고 그랬어요? 저하고 제가 상담할 때 혹시 기억나요?
블루오션이 아니고.
아니요. 제가 상담할 때 가끔씩 다 뭐 다른 거 물어보잖아요. 그럼 제가 뭐라고 했죠? 저 커트 강사입니다. 파마 물어보지 마세요. <laughs> 제가 그러죠. 뭐예요? 저는 커트 강사거든요. 커트만 잘하거든요. 파마 잘 못해요. 강의하라면 못해요. 왜? 나는 이거 하나만 연구했거든요. 이런 거라는 거죠. 뭔가 하나의 포인트를 잡아서 그거 하나만 열심히 해서 다른 것도 해요. 염색을 못하는 것도 아니고 파마를 못하는 것도 아니에요. 하지만 제가 강사로서 그거를 설명할 수 있는 재주는 없어요. 하지만 커트는 제가 그거를 가르칠 수 있는 재주는 있다는 얘기죠. 그 정도의 능력까지 되다 보면 내가 원하는 대로 돈을 받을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그걸 가지고 있으기만 하면 뭐합니까? 알려야죠. 그게 바로 마케팅이라는 거죠. 기술을 갖고 있으면 내가 알리는 작업이 되게 중요해요. 그 알리는 작업을 내가 어떻게 할 것이냐 이거죠. 어떻게 알려요? SNS 활동하셔야죠. 그쵸? 근데 그 SNS 활동이라는 게 참 우스워요. 왜 우스운지 아세요? 내가 안 올리면 떨어져요. 내가 올리면 다시 올라와요. SNS라는 게 뭐예요? 최신 걸 좋아해요. 최신 걸 많이 올라가는 걸 좋아합니다. 근데 그 최신 거를 어떻게 해요? 내가 묵은 거는 안 올라갑니다. 하지만 가장 먼저 올린 거가 제일 먼저 1순위로 검색이 돼요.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 자료를 올리는 거를 밥 먹듯이 올려야 된다는 거죠. 그게 뭐예요? 끈기라는 거예요. 끈기. 큰 거를 하라는 게 아니에요. 처음에 여러분들 올라갈 때 뒷산에 야산, 그러니까 뒷산이고 앞산이고 요 앞에 눈에 보이는 야산 올라가는 거 쉬워요, 안 쉬워요? 한 번 올라가는 거 쉬워요, 안 쉬워요? 엄청나게 쉬워요. 한 30분이면 올라갈걸요? 근데 그거를 매일 아침마다 하루에 하나씩 매일 올라가라고 해서요. 엄청 힘든 거예요. 근데 그거를 뭐예요? SNS가 그래요. SNS가 처음에 하나 올리는 건 정말 쉽습니다. 하지만 1일 1 SNS 올리는 작업을 한번 해보세요. 엄청나게 어렵습니다. 근데 되게 좋은 건, 요즘에 좋은 건 뭔지 아세요? 자료를 하나 만들어 놓으면 다 연동이 되게끔 돼놨어요, 요즘에. 그래서 글을 하나를 딱 만들어서 뭐 글 쓰는 거나 아니면 동영상이나 이런 걸 했으면 주소 하나만 딱 만들어서 딱 올리면 그거하고 다 모든 게 다 연동이 되게끔 돼 있어요. 그래서 뭐 페이스북, 인스타, 뭐 카카오 스토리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리고 뭐 유튜브, 네이버 모든 게 뭐 다음 카페 뭐 이런 게 모든 게 다 이렇게 연결돼 있어요. 그래서 하나만 잘 하루에 하나씩만 올리는 거를 만들어 놓아서 그거를 계속 무한반복해서 계속 올리시면 됩니다. 쉽겠어요?
네.
쉽겠어요? 자, 이런 작업을 하는 사람일수록 어때요? 동네 손님이 내 손님이 아니에요. 전국에 있는 손님이 내 손님입니다. 전국에 있는 손님이 내 손님이에요. 전국에 있는 외지에 있는 사람이 딱 왔어요. 원장님이 예약이 풀로 차 있어요. 근데 만약에 손님이 딱 왔는데 청주죠? 만약에 서울에서 청주로 머리하러 갔어요. 근데 예약을 안 하고 갔어요. 예약을 안 했어요. 그 손님 그냥 보내실 거예요?
저는 그 타임에 제가 못 받으면 안 받아요.
그러니까 보내야 되잖아요.
예.
그 손님 어떻게 하겠어요? 그 손님 어떤 생각을 갖고 있었을까요?
아, 여기는 꼭 예약을 하고 와야겠구나.
근데 갔잖아.
다음에 예약하고 오겠죠.
그쵸? 그런 거라는 거죠. 손님이 멀리 간다는 얘기는 뭐예요? 그런 거를 안 만들기 위해서 예약을 무조건 한다는 거죠. 그런 상황을 안 만들기 위해서. 하루를 공치는 거잖아요. 못하면 머리를. 머리도 못했지, 아무것도 못했는데 하루는 시간을 허비했지. 그쵸? 이런 상황이 발생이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무조건 예약제로 운영이 된단 말이에요. 예약제가 운영이 된다면 어떻게 돼요? 내가 시간적인 여유가 있고 나의 삶이 윤택해져요. 예약제로 운영이 되는 건 굉장히 중요합니다. 고객한테도 최고의 VIP 대접을 해주는 것도 있지만 나의 삶이 윤택해지는 것도 있어요. 그거는 그런 삶을 살 수 있는 거는 뭐예요? 바로 정보화 시대만이 가능해요. 그리고 옛날에 제가 처음에 미용실 오픈할 때는 어떻게 했어요? 전단지를 올렸었어요. 신문에 깨는 전단지를 올렸어요. 프랭카드를 걸어놨었어요. 근데 지금 그런 시대가 아니에요. 동네만 상대로 하는 시대는 아니고요. 전국에 있는 손님이 제 손님이고요. 하다못해 외국에 있는 손님도 제 손님이 될 수 있어요. 실제로 제 손님 같은 경우는 이태리에서도 손님이 오시고 모스크바에서도 손님이 오시고요. 홍콩, 싱가포르에서도 손님이 오십니다. 미국에서도 오는 건 당연하고요. 전 세계에 있는 손님 가끔씩, 그러니까 그게 많지는 않지만 그 손님들은 분명히 외국 사람은 아니에요. 한국 사람이에요. 한국 사람인데 그 사람들이 한국에 와서 이 미용실 가서 머리를 꼭 해봐야 되겠다 생각하고 와요. 바로 그런 거라는 거죠. 이게 바로 정보화 시대라는 거죠. 자, 정보화 시대를 잘 활용하면 첫 번째 좋아지는 게 있어요. 뭐냐면 가장 큰 중요한 건 시간적 여유가 생깁니다. 예약제로 운영이 되기 때문에. 두 번째는요, 객단가를 내가 올릴 수 있어요. 세 번째는 뭐예요? 금전적 여유가 생겨요. 엄청난 금전적 여유가 생깁니다. 왜요? 시간을 많이 활용하다 보니까 내가 시간을 많은 사람을 많이 뵙는 게 아니고 그 시간만큼만 내가 고객을 아주 고가의 고객을 받으면서 하다 보니까 적게 일하면서 어떻게 해요? 매출이 많이 나오다 보니까 나머지 시간에는 내가 원하는 거를 해야 되는 거죠. 그리고 그 원하는 걸 많이 했을 때 뭐가 돼요? 내 머리가 돌아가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예전에 제가 어느 그 저기 이제 저 있는 그 스승님 같은 그런 분이 계세요. 처음에 이제 미용실 했던 분인데 그분은 우리나라에서 제일 큰 기업을 운영을 하고 계세요. 근데 이분이 저한테 하신 얘기가 있어요. 뭐라고 얘기했냐면 딱 가서 제가 인사를 드려갔더니 이 벽 옆에 누가 있는 줄 알아? 누가 있는 줄 알아? 전국에 있는 미용실 원장님이 있는데 여기에 옆에 계신 원장님이 기본 미용실 3개 이상을 운영하고 계신 원장님들이에요. 근데 뭘 하러 왔냐?
경영 강의를 들어야 돼요. 그러니까 더 큰 부자가 더 큰 부자가 되기 위해서 엄청나게 시간적인 활용을 해서 더 큰 부자가 될 수 있는 정보를 얻으러 다니는 거예요. 근데 생계형으로 하시는 사람들은 나갈 수 있어요? 그냥 여기서 손님을 바글바글 받을 생각만 하고 있어요. 어떻게든지 객단가를 올려서 큰 돈을 벌 생각을 하는 게 아니고 그 손님만 오는 것만 손님을 바글바글 많이 받아서 내가 몸이 죽어나는 줄은 모르고 바글바글 많이 받아서 뭔가를 하려고만 노력을 하고 있어요, 지금. 나중에는 결과를 딱 보니까 한 10년, 20년 했는데 내 통장에 남아있는 돈이 얼마야? 근데 그 돈도 어디로 가? 병원 갖다 줘요. 병원 갖다 줘요. 지금 우리 현실이 지금 그렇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지금 2000년대 이전에 했던 분들이 지금 나이 드신 분들이 지금 되게 많아요. 지금 여기 계신 분들도 다 2000년대 이전 사람들이에요. 안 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근데 2000년대 이후에서 했던 젊은 세대들은 어떻게 해요? 지금 굉장히 머리가 빠릿빠릿하게 돌아갑니다. 그래서 SNS 활동을 많이 하면서 고객을 창출하는 기법을 많이 연출을 하고요. 그 고객이 창출됨과 동시에 뭐예요? 시간적인 여유, 금전적인 여유를 많이 누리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그 시간에 바로 다른 공부를 해요. 어떻게 하면 더 잘 될 수 있을까? 그런 공부를 엄청나게 많이 합니다. 여러분들 실질적으로 SNS에서 요즘에 정보화 시대에 젊은 세대들 연봉 1억 넘는 사람들이 의외로 많다라는 거예요. 의외로 10평, 10평 미만의 미용실을 운영하면서 월 순수익 1,000만 원 이상 찍고 다니시는 원장님이 은근히 의외로 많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못 찾아봐서 그렇죠? 정말 많습니다. 그분들은요, 뭐예요? 손님 하루에 5명, 6명 받고요. 여러분들은 못 올리는 이유가 있어요. 왜 못 올릴까요? 그 시간에 손님 받아야 되니까. 맞아요. 그 시간에 손님 받아야 되니까. 근데 그런 사람들은 뭐예요? 3, 4명만 하고요. 파마 10펌이면 10펌, 20만원, 30만원씩 받고요. 3명만 해도 얼마예요? 30만원씩 3명만 얼마예요? 90만원이에요. 그럼 그 시간 나머지는 뭐예요? SNS 올려요. 그 손님 받은 거 그 사진 찍어서 올려요. 시간을 벌잖아요. 그런 거 올릴 수 있는 시간적인 시간을 벌 수 있게끔 만드셔야 하는 거예요. 그게 처음에는 쉽지 않습니다. 왜냐면 처음에는 저렴하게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손님이 무척 많아져야 돼요. 그 대신에 1일 1 포스팅. 1일 1 포스팅은 무조건 하셔야 돼요. 이게 한 3년만 쌓여보세요. SNS는요, 무조건 많이 쌓이는 게 장땡입니다.
하루에 하나씩 올리면 1년이면 365개가 올라가요. 3년이면 몇 개가 올라가요? 1000개가 넘게 올라가요. SNS에 내 자료가 1000개가 넘게 올라오면 어떤 게 하나 더 걸려도 걸립니다. 그러면 그게 걸림과 동시에 하루에 한 명만 걸려봐요. 하루에 한 명만 걸리면 한 달이면 30명만 걸려도요. 이 30명이 나한테 줄 수 있는 매출이 과연 얼마일까요? 최소한 100만원에서 200만원에서 300만원까지 올라갈 수 있어요. 가능하지 않을까요? 가능하다는 거죠. 그리고 이 기술이 좋다 그러면 이 사람들이 어떻게 돼요? 영원히 내 고객이 될 수도 있어요. 왜? 다른 사람들은 못하는데 이 원장님은 돼. 이거라는 거죠. 실질적으로 유튜브 여러분들 좀 많이 보시죠? 근데 이제 거기에 좀 특이한, 특출나신 원장님 또 계세요. 요즘 전국적으로 이렇게 강의 다니시고 또 커트 달인이 하시면서 아줌마 살롱 해가지고 커트 달인이 계신 분이 계세요. 그분도 정말 능력이 뛰어나신 분이거든요. 요즘에 전국적으로 강의도 많이 다니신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분 같은 경우는 완전 시골이에요.
그쵸.
완전 시골이에요. 아우, 실명 얘기하면 어떡해요. <laughs> 근데 손님이 그 시골까지 손님이 찾아간다는 거죠. 장소는 요즘에 상관없다는 거죠. 정보화 시대, 저는 지금 논두렁 밭으로 생각하고 있거든요. 저 시골에다 미용실 오픈할 거예요. 나중에 언젠가는. 앞으로 5년 뒤에, 10년 뒤에는 제가 시골에다 오픈할 거거든요. 정보화 시대에만이 가능한 사업이에요. 그거는. 자기가 자가용 타고 와서 힐링하러 오는 겁니다. 지역은 상관없습니다. 시골에서 논두렁 밭으로 있는데 미용실 딱 하나 있어. 저 웃기다. 근데 손님이 넘쳐나. 어떡할 건데? 단가도 싸지 않아. 그런 미용실, 나중에는 그런 미용실도 힐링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가질 수 있는 그런 미용실 분명히 성공할 겁니다. 지금도 실내로 피부 마사지를 받는 커피숍, 피부 마사지, 완전 시골에 있죠? 정말 잘 되는 살롱이 있어요. 엄청 잘 돼요. 헤어는 아직까지 그렇게 성공한 데는 없지만 피부 마사지 이런 데는 진짜 성공한 그런 부분이 분명히 있어요. 그런 부분을, 그런 미용실이 엄청나게 많은데 이거를 내가 활동할 때 일단 인터넷이라는 거를 얼마나 내가 활용을 많이 할 것이냐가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이 아직도 너무 늦었어요. 아니요? 아직도 늦지 않았어요. 지금부터 하세요. 인터넷이라는 거는요, 요즘 사람들은요, 스토리 마케팅을 되게 좋아해요. 스토리 마케팅. 그 스토리 마케팅이 뭐예요? 지금 여러분들이 하고 있는 이 삶, 초보자도 상관없습니다. 나는 오늘 와서, 오늘 여기 하루 종일 있었죠? 올리세요. 인스타, 페이스북 올리세요. 사진도 저 사진 찍은 거 되게 좋아하니까 저 사진 찍으세요. 여기 사진 찍어서, 아, 나 오늘 여기서 활동을 했어. 아, 여기서 자기 생각을 올리는 거예요. 사람들이 읽을 것 같아요? 안 읽어요. 그냥만 그림만 띡띡 보고 올려요.
하지만 검색이 된다는 거죠. 그게 쌓이고 쌓인다 보면 내가 엄청난 사람, 나중에는 어때요? 엄청난 사람이 되고, 와, 이 사람 되게 유명하구나. 검색을 해보니까 엄청난 자료가 있어요. 지금 유튜브에 제가 자료 올라갔어요. 제 이름 딱 치면 유튜브 엄청나게 올라와요. 아, 이 사람 되게 유명한 사람이구나. 내가 올렸는데. 내가 자료 올렸는데 이 사람 되게 유명한 사람이구나. 이렇게 판단을 해요. 자리가 많을수록 여러분들이 유명한 사람이 돼요. 그리고 여러분이 유명하다는 건 뭐예요? 동네에서 요즘 제가 짜증나는 게 있어요. 뭔지 아세요? 동네에서 저를 모르고 오시는 손님들이 있어요. 그러면은요, 가격 가지고 막 싸워요. 그게 제일 스트레스 받아요, 요즘에 제가. 가격 가지고 요즘 손님들한테 가격 가지고 막 싸워요. 오늘도 막 전화가 와가지고 몇 년 됐는데 뭐 이렇게 비싸니 많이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도 안 되게 이제 커트가 정말 어려운데 그 커트를 그것밖에 안 하는 그 간단하게 단발 커트 할 건데 왜 이렇게 비싸냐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인터넷에서 오시는 손님들은 어때요? 이 사람이 요즘의 수준의 가격이 얼마 정도일 건지 예상하고 와요. 그래서 제가 부른 대로 줘요. 당연하죠. 원장님이니까 이 정도 받으셔야죠. 그게 차이라는 거예요. 아셨죠? 여러분들 늦지 않았고요. 지금이라도 1일 1 포스팅 꼭 잊지 마시고요. 한번 야산을 올라가는 건 쉽습니다. 하지만 이 야산은 매일 올라가는 건 힘들어요. 이게 바로 인성이라는 거예요. 끈기를 가지고 있는 인성. 그래서 기술력과 마케팅과 인성 이 세 가지가 합해야지만 모든 게 다 잘 될 수 있고요. 이 세 가지가 잘 되면 뭐예요? 시간적인 여유와 금전적인 여유를 여러분들이 원하는 대로 가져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게 됐을 때 여러분들이 나중에 뭐 할 수 있어요? 나눔과 공유를 할 수 있고요. 봉사를 할 수 있고요. 그리고 다른 사람한테 뭔가를 줄 수 있는 사람이 돼요. 세상에는요, 줄 수 있는 사람이만이 가장 행복한 사람이에요. 내가 맨날 받는 사람만 되는 입장보다는요, 내가 남한테 뭔가를 줄 수 있는 사람이 됐을 때 가장 행복한 인생을 살았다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지금 제가 여러분들한테 뭘 주잖아요. 그래서 제가 지금 저는 가장 행복한 삶을 살고 있어요. 아셨죠? 그래서 남을 줄 수 있는 사람, 그런 사람이 될 수 있게끔 여러분 노력하시고 원하는 걸 얻을 수 있게끔 하시다 보면 꼭 성공한 사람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네, 감사합니다.